남편이 아주 승질이 고약해요. 밥상 갖다 치우잖아요. 치우면 밥 가져와 소리를 질러. 발길로 다 밥상을 마당에다 그냥 냅대 차는겨. 어느 날 출근을 안 해요. 그래 왜 출근 안 해요? 그러니까 안 가. 왜 안 가요? 그러니까 사표 냈대요.
남편분이 어떻게 생겼다고요?
이렇게 수염을
키도 크고 수염을 하게 그리고 아주 건성하게 생겼어요.
키가 1m 80이요. 아주 고약한 인생을 해. 내가 볼 때는 아주 제일 고약한 인생을.
방금 전에 못되게 생겼다고 한 것 같은데.
아니야 무뚝뚝하다 그랬지. 우리 아저씨도 잘생겼는데 키가 좀 적었어요. 그런데 이 아저씨는 키도 크고 잘생겼더라.
아, 그래서 둘 중에 누구?
아이고 그냥 뭐 살던 사람 살지 뭐 남이 남을 바라봐요.
밥을 67년을 헤매겼는데 맛있네. 그 소리 한 번 못 들어봤고, 어?
하고 싶은 말 딱 한마디.
한마디 자상하고, 어? 저 오근자근.